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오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으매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하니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십 달란트와 금 육천 개와 의복 열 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러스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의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아멘. 이 앞선 사 장에서는 무려 다섯 가지의 엘리사의 기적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오 장에서는 이와 대조적으로 이방인을 위한 엘리사의 이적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동시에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속사의 주역으로 이스라엘을 선택했지만 이는 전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의 이 방편이었을 뿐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구약시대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비를 바라며 나아가는 자들에게 풍성한 자비를 부어주셨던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자비가 오늘 나아만에게 임하게 됩니다. 나아만은 아람왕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라고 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공동번역에는 왕이 매우 아끼는 큰 인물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왕으로부터 이토록 크게 여김을 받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심지어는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조차 나아만이 승리하여 아람을 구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기 위해 나아만과 아람을 사용하신 겁니다. 그런데 아람과 이스라엘 전쟁에서 아주 불행한 소녀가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알 수 없지만 포로가 되어 나아만의 아내에게 시종두는 몸종으로 잡혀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절에서 그녀를 어린 소녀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그 소녀는 아직도 엄마 품에서 사랑을 받으며 행복하게 살아야 할 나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소녀의 입장에서 보면 꽃다운 나이에 타국의 종으로 붙잡혀 왔으니 기구한 운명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마음과 마음의 고통과 아픔이 얼마나 컸을지 짐작이 갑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그녀의 모습은 우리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그녀가 아람이라는 하는 우상국가에 여호와를 전파하는 선교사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아만 장군은 용감한 사람이요 왕 다음으로 권력을 누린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는 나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그가 비록 아람의 제일 가는 장군이요 부와 권력이 막강한 사람이긴 하였으나 나병을 앓고 있었으니 권력을 누린 듯 부귀영화를 누린 듯 진정한 기쁨과 행복을 느끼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스라엘 땅에서 잡혀온 소녀가 여주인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지금 이 소녀는 나아만이 나병으로 고민하는 것을 계기로 하나님의 선지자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나아만의 아내는 틀림없이 내가 말하는 엘리사가 누구냐라고 물었을 겁니다. 그리고 소녀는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말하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해 주었을 것이 틀림없습니다. 아마도 긴 시간을 두고 여러 번 반복하여 선지자에 대해 하나님에 대해 전하였을 것이 분명합니다. 결국 나아만의 아내는 남편에게 소녀의 말을 전합니다. 사절을 보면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라고 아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나아만이 아람 왕에게 아뢰 정도였다면 그가 소녀를 불러서 질문도 하고 대답도 들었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그 소녀는 엘리사 선지자에 대해 설명을 하면서 그를 붙잡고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 열변을 토했을 것입니다. 소녀는 포로로 잡혀온 인생입니다. 그녀의 신분은 노예입니다. 하지만 타국에서 그녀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녀의 선교는 나아만으로 하여금 엘리사를 찾게 하였고 결국 나병을 치유받고 고국으로 돌아가서 아람 국가에 여호와의 이름을 오르내리게 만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을 보면 에디오피아의 국고를 맡은 내시 한 사람에게 전파된 복음이 에디오피아의 전역에 복음을 전파하는 복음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나아만 장군은 전쟁 영웅입니다. 아람이 위기에 처할 때마다 나라를 구원한 용맹한 장군입니다. 아람의 영웅입니다. 그런 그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병이 치유되었으니 그 소문과 경이로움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런데 이 같은 영광이 나타날 수 있었던 것은 포로로 잡힌 어린 소녀의 선교 때문이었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그녀가 나는 포로이고 나는 노예이고라고 생각하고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살았다면 이러한 일은 일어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나아만이, 나아만의 나병이 고침받지도 못했을 것이고 아람이라는 나라에 여호와 이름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어린 소녀는 비록 노예의 신분이었지만 여호와 이름이 만방에 전파되는 불씨가 되었던 이름 없는 소녀와 같이 우리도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뿌린 전도의 씨는 서서히 싹이 돋아 큰 결실을 맺게 될 것입니다. 절대로 땅에 떨어져 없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이런 확신을 갖고 내가 있는 그곳에서 선교사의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가 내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